안녕하십니까, 정인태입니다. 정순신 부실 검증 책임 누구에게? 네, KBS 여론조사가 나왔습니다. 일단은 정순신 검증 책임자를 문책해야 한다. 여기에 대해서 우리 국민들은 74.8%가 문책해야 한다, 이렇게 답변을 했습니다. 동의한다, 매우 동의한다. 이게 굉장히 높은 거죠. 74.8%가 정순신 검증 책임자를 문책해야 한다, 이렇게 답변을 했고요. 부실 검증 책임이 누구에게 있느냐 보면은 1차 검증에서 27.4%가 법무부에 있다. 두 번째 26.7%가 경찰청. 네, 1차 검증을 법무부가 하고 경찰청이 추천을 하게 돼 있는 거죠. 네, 그 다음에 대통령실이 최종 검증을 하게 돼 있는데 이 15.5%, 대통령이 임명하게 돼 있는데 17.3%가 책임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윤 대통령은 이 법무부, 경찰청, 대통령실 이거 반드시 책임자 문책을 해야 한다는 겁니다. 네, 그렇지 않고 또 윤 대통령에게도 17.3%가 책임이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윤 대통령도 사과를 해야 합니다. 그래서 윤 대통령이 그동안 보면은 사과를 잘 못해요. 사과는 깨끗하게 사과를 하고 국민들도 모든 사람들이 진정성이 있다라면은 이해를 합니다. 근데 이 사과 안 하고 항상 구렁이가 담 넘어가듯이 그냥 슬그머니 넘어간단 말이에요. 그래서 청와대에서 대통령실을 이전할 때도 그때도 국민들에게 물어보지도 않고 사과하지도 않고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런 모든 사건들 보면은 항상 대통령이 사과하지 않고 그냥 슬그머니 넘어가요. 그래도 된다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근데 이 국민들은 쌓이고 있다라는 겁니다. 굉장히 쌓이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 정순신이 이 검사 출신으로서 경찰청의 수사를 총괄하는 것도 부적절하다라고 국민들은 우려를 했는데, 그런데 각종 이 학폭 문제와 더불어서 그 학폭 문제를 지연하고 2차, 3차 가해가 될 수밖에 없는 거죠. 피해자한테. 그런 정황에서 국민들은 분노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법무부, 경찰청, 대통령실, 대통령 모두 다 철저하게 책임을 져야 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